안녕하세요, 심슬입니다. 오늘의 구간 클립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기본적으로 일반 볼합 언더오버의 구역에서 초반과 중반 회차의 기본적인 메타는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초반과 중반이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알아야지만 확실히 이 그림의 기본적인 메타가 어떻게 가는지를 알 수 있을 텐데요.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서 더 나은 그림 설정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익숙한 그림이 있다면 이대로 밀고 나갈 수 있도록 금액 설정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 그림을 보면 전체적으로 이런 그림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앞에 이십 번대 횟수부터 시작해서 약 칠십 번대 횟수까지니까 대략적으로 초반 오십 대 메타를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설정해서 파악할 수 있는 메타는 약 오십 회차 정도 되어 있는데요. 극초 말고 이렇게 적당한 초반부터 시작을 해서 어떻게 먹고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신다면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다름 아닌 전체적인 메타를 파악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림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두서없이 보이기는 하지만 찾아보면 얼마든지 구간마다의 특징이 있고 메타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가자면 이 구간은 빨간 줄 세 줄짜리 두 줄과 파란 줄 세 줄 이상짜리 네 줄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란 플러스 빨강 줄을 합쳐서 총 세 줄 이상은 여섯 줄을 먹을 수 있습니다. 두 줄 메타가 많이 보이는 편이라서 그냥 투박스로 아예 미련을 버리고 들어가서 먹어도 무방한 구역입니다. 이럴 때는 일단 제일 먼저 해볼 수 있는 방법은 투박스 메타에서 세 줄이 올라갈 때 소액으로 한 번 더 치는 겁니다. 그리고 파란 줄의 경우 기본 세 줄 이상의 메타라서 두 번 더 치고 올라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근데 특징은 투박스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고 접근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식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갈 적에는 일단 오버 삼십이부터 시작해서 언더 사십칠까지 투박스 총 세 번만 먼저 드시고 나서 퐁당으로 가거나 혹은 쉬었다가 세 장줄 메타 잡아서 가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당연히 금액 조절입니다. 퐁당은 고액 소액 고액 소액으로 퐁당 거법이 중요하고 세 줄 또한 고액 소액 고액으로 번갈아 가면서 먹는 게 중요합니다.
두 박스 이후에 언더 삼십구, 사십이와도 같은 줄이 더 올라올 때는 한 번씩이나 두 번씩만 더 소액으로 올려두시면 손해 없이 수익률을 좀 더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수익률을 봐볼 수 있는 구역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는 생각보다 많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곳인데요. 확실히 어떻게 먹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방안을 그만큼 잘 살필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일단은 수익률이 보이는 구역은 앞줄부터 시작하는 파란 줄 삼팔삼과 함께 빨간 줄 사육삼삼육사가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파란 줄과 빨간 줄에서 기본적으로 총 거의 열 줄을 먹어볼 수가 있을 텐데요. 횟수가 생각보다 랜덤인 편이라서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나마 안심할 수 있는 것은 요즘 들어서 세 장 줄 아니면 다섯 장 줄, 그리고 또 아니면 열 장 줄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패턴으로 접근해서 먹어볼 수 있다는 생각에 그렇게 지정된 금액 전략을 설정하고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렇게 먹고 들어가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또한 이렇게 해서 수익률을 늘릴 수 있도록 기본 삼, 오십의 그림을 그릴 줄 아는 베타분들이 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만 안정적으로 먹고 들어갈 수 있는 그림 형성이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런 그림에서 수익을 위해 들어가게 된다면 확실히 세 장, 다섯 장, 그리고 열 장 이전인 여덟 장을 집중 선택해서 먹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장은 무조건 고액, 소액, 고액 접근, 다섯 장은 무조건 다이아 법칙, 그리고 열 장 이전 여섯 장과 여덟 장이 있는데 이럴 때는 보통 다섯 장 줄에서 소액으로 그냥 꾸준히 올라가는 것이 안정적이고 좋을 수 있습니다. 괜시리 무리를 알고 들어가다가는 생각지도 못한 손해액이 발생될 수 있으므로 주의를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그림은 백십, 백이십 언저리부터 시작해서 거의 백칠십 회차까지 봤던 중반부의 메타였는데요. 이렇게 보면 확연히 초반과 중반의 메타 차이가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간의 흐름에 따라서 그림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시고서 정확한 접근을 하실 것을 권장드리는데요. 아직까지도 수익률을 위한 전체적인 흐름을 모르겠다 하신다면 이번 영상 보시고서 잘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